안녕하세요. 파이팅혼공TV입니다. 오늘은 건설기계의 유압편입니다. 건설기계의 유압 파트에서는 약 4개에서 5문제 정도가 출제되고 배점은 약 10점 정도가 걸려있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압은 단위 단면적에 가해지는 힘의 세기, 킬로그램 힘 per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당 가해지는 킬로그램 힘, KGF가 킬로그램 힘입니다. 압력의 단위는 파스칼, 킬로파스칼, 평방 인치당 파운드, PSI라고 그러죠. 평방 인치당, 요 앞에 P가 파운드입니다. 자, 평방 인치당 파운드, mmHg, 수은주 밀리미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바, 기압이죠. 바, 아톰미터까지. 압력의 단위가 아닌 것은 이런 문제가 나오겠죠. 자, 파스칼, 킬로파스칼, 평방 인치당 파운드, 그리고 수은주 밀리미터, mmHg, 그리고 바, 아톰미터, ATM. 자, 유량이란 단위 시간에 이동하는 유체의 체적을 말하는데요. 자, 유량이란 단위 시간에 이동하는 유체의 체적, 부피를 말한다. 자, 파스칼의 원리는 뭐냐? 유체의 압력은 직각으로 동일한 압력이 작용한다. 유체의 압력은 밀폐 용기 안에서 직각으로 동일한 압력이 작용한다. 밀폐 용기 안에서 액체 일부에 가해진 압력이 각 부분에 동시에 같은 크기로 직각으로 전달된다. 그것이 바로 파스칼의 원리입니다. 모든 유압기기에 적용되는 과학 원리는 파스칼의 원리입니다. 자, 유압류의 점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유압류 점도가 낮을 때는 유압이 떨어지고 오일 누설이 발생하고 펌프 효율이 저하됩니다. 자, 유압 오일의 점도가 높을 때는 유압이 상승하고 온도가 상승하고 동력이 손실되고 마찰 손실이 발생합니다. 자, 유압류 점도가 낮을 때 그리고 높을 때가 있는데 낮을 때는 유압이 떨어지고 오일이 누설되며 펌프 효율이 저하되고, 유압류 점도가 높을 때는 유압이 상승하고 온도도 상승하고 동력 손실, 마찰 손실이 발생한다. 자, 공동현상, cavitation 현상은 무엇일까요? 오일 내에 용해된 공기가 기포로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국부적인 압력 상승과 소음 진동이 발생한다. 자, 물속에서 프로펠러가 막 돌 때 기포가 막 발생하죠. 그런 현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국부적인 압력 상승과 소음 진동이 발생한다. 필터가 너무 촘촘할 때도 발생한다. 필터가 너무 촘촘할 때도 발생한다. 유압장치는 유압 발생장치, 유압 구동장치, 유압 제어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압장치는 유압 발생장치, 유압 구동장치, 유압 제어장치로 구성되어 있다. 발생, 구동, 제어. 유압장치는 화재 위험이 있고 고압 위험성이 있고 이물질이나 공기 혼입이 될 수 있는 단점이 있다. 그리고 연결 부위에서 누출이 일어날 수 있고 온도에 따른 점도 변화가 있어서 유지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는 단점이 있다. 뭐가? 유압장치가. 하지만 에너지 손실이 적고 작은 동력으로 큰 힘을 내며 속도 제어가 쉽습니다. 유압장치는 에너지 손실이 적고 작은 동력으로 큰 힘을 내며 속도 제어가 쉬운 특징이 있습니다. 자, 조작이 간단하고 힘의 증폭이 가능하며 신속한 응답성, 정확한 위치 제어가 가능한 것이 유압장치입니다. 무단 변속과 자동 제어도 가능한 장점이 있는 것이 바로 유압장치다. 무단 변속과 자동 제어가 가능한 장점이 있다. 액추에이터란 무엇입니까? 자, 액추에이터는 유압 에너지를 기계 에너지로 바꾸는 장치입니다. 유기 액추에이터, 유기 액추에이터. 자, 직선 운동, 회전 운동으로 변환시킵니다. 뭐를? 유압 에너지를. 그래서 유기 액추에이터 이렇게 외운다고 했죠. 예를 들면 유압 실린더나 유압 모터가 유압 액추에이터에 속하겠습니다. 유압 실린더나 유압 모터는 대표적인 액추에이터입니다.
유압 실린더는 피스톤, 피스톤 로드, 실린더, 쿠션 기구, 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압 실린더의 구성은 피스톤, 피스톤 로드, 실린더, 쿠션 기구, 실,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압 펌프에서 보내진 유압 에너지로 피스톤의 직선 운동을 만들어냅니다. 자, 피스톤이 직선 운동을 하죠. 유압을 이용해서 피스톤의 직선 운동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유압 실린더입니다. 유량 부족 시 유압 실린더의 작동 속도는 당연히 느려지고, 자, 빠르게 그러면 하려면은 유량을 증가시키면 됩니다. 유압 실린더의 속도를 빠르게 하려면 유량을 증가시키면 된다. 유량이 속도와 관련이 있다. 자, 유압 모터는 역시 유압 에너지의 속도, 유량을 이용해서 이를 조절함으로써 회전 운동, 직선 운동은 실린더였고 회전 운동으로 바꾸는 장치가 바로 유압 모터입니다. 그래서 유압 모터의 용량은 입구 압력당 토크, 회전을 측정하는 토크, 입구 압력당 토크로 이 회전 운동의 유압 모터의 용량을 나타냅니다. 유압 모터의 용량은 입구 압력당 토크로 나타낸다. 유압 모터의 종류에는 배플기, 자, 모실 배플기, 모터와 실린더가 있고, 자, 유압 모터의 종류에는 배플기가 있습니다. 자, 베인형, 예, 플런저형, 플런저는 피스톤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했죠. 피스톤형, 그 다음에 기어형, 네, 베인형, 플런저형, 기어형, 배플기. 자, 기어형은 구조가 간단하고 가격이 저렴한 평기어다. 기어형은 구조가 간단하고 가격이 저렴한 평기어고, 베인형은 내구성이 큰 무단 변속기입니다. 베인형은 내구성이 큰 무단 변속기다. 그리고 플런저형은 자, 피스톤 직선 운동을 하는 유압 모터로, 자, 플런저형은 최고 토출 압력을 내고 평균 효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대형이고 비싼 것이 특징입니다. 플런저형은 최고 토출 압력을 내고 평균 효율이 가장 높으며 대형이고 비싸다. 유압 펌프의 오일 토출량이 부족하면 회전 속도가 느려지고 토출량이 크면 회전 속도가 빨라집니다. 피스톤과 마찬가지죠. 자, 오일 흐름량으로 이 속도를 결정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오일 흐름량으로 속도를 결정한다. 오일 누설이나 작동부가 마모 파손되면 회전 속도가 또 느려집니다. 자, 오일 누설이나 작동부 마모 파손되면 회전 속도 느려지고, 자, 오일 토출량 부족해도 회전 속도가 느려진다. 자, 유압 실린더에서 숨돌리기 현상이란 무엇인가? 유압으로 작동하는 실린더 등의 장치가 작동 중에 순간적으로 멈칫하며 작동이 지연되는 현상이 바로 숨돌리기 현상입니다. 자, 서지압이라고도 하는데요. 서지압이 발생해서 공기 혼입으로 유체 압력을 전달하는 피스톤의 작동이 불안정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서지압이 발생하고 공기 혼입으로 유체 압력을 전달하는 피스톤 작동이 불안정해서 발생하는 숨돌리기 현상. 작동 중에 순간적으로 멈칫하면서 작동이 지연되는 현상입니다. 유압 실린더의 종류에는 단동 피플램, 복동 싱글 더블 이렇게 외우죠. 단동 피플램, 피스톤, 플런저, 램형, 피스톤, 플런저, 램형이 있습니다. 단동 피플램, 복동 싱글 더블, 편로드, 양로드 그렇게 얘기하죠. 편로드, 양로드. 그리고 다단 실린더. 예, 다단 실린더는 요 피스톤이 여러 개 있는 거, 그게 바로 다단 실린더입니다. 유압 실린더 교환 시에 누유 및 작동 상태를 꼭 점검하고 공기 빼기 작업을 합니다. 유압 실린더 교환 시에는 누유 및 작동 상태를 점검하고 공기 빼기 작업을 한다. 컨트롤 밸브의 스풀 마모, 그리고 릴리프 밸브 조정 불량, 오일링 마모는 유압 실린더의 과도한 낙하 현상, 자연 낙하 현상을 일으킨다. 자연 낙하 현상을 일으키는 것은 컨트롤 밸브의 스풀 마모, 릴리프 밸브의 조정 불량, 오일링 마모입니다. 지금 유압 실린더 하고 있죠. 예, 유압 실린더의 과도한 자연 낙하 현상 일으키는 것 봤고요.
자, 유압 모터는 오일 점도에 영향을 받는다. O. 유압 모터는 오일 점도에 영향을 받습니다. 유압 모터는 무단 변속이 용이하다. O. 유압 모터는 무단 변속이 용이합니다. 유압 모터는 유량 조절, 속도로 방향을 제어하기가 쉽다. O. 맞습니다. 유량 조절, 속도로 방향을 제어하기가 쉬운 게 유압 모터입니다. 유압 모터는 급정지가 용이하다. 역시 맞는 말입니다. 자, 유압 모터는 급정지가 용이합니다. 유압 모터는 비교적 신속하고 정확하게 작동한다. 맞는 말이에요. 비교적 신속하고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그리고 유압 모터는 오일 누유 위험성이 있고 화재 발생 위험성이 있고 먼지나 공기 혼입의 위험성이 있다. 이런 위험성이 있는 것이 바로 유압 모터입니다. 유압 모터의 단점이 되겠죠. 오일 누유의 위험성이 있고 화재 발생 그리고 먼지나 공기 혼입의 위험성이 있다. 바로 유압 모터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유압 펌프에는 배플기, 역시 유압 펌프에도 종류가 배플기가 있습니다. 자, 베인 펌프, 플런저, 피스톤 펌프, 기어 펌프, 베인 펌프, 플런저, 피스톤 펌프, 기어 펌프. 자, 하나씩 보면 기어 펌프는 역시 간단합니다. 구조가 간단하다. 회전 펌프로 간단한 구조로 돼 있고 저렴하고 효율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흡입력이 좋다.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기어 펌프는 흡입력이 좋다. 펌프 베어링 마모가 되고 오일이 부족하고 흡입관이 막히면 소음이 발생한다. 기어 펌프에 펌프 베어링이 마모되고 오일이 부족하거나 흡입관이 막히면 소음이 발생한다. 기어 펌프 소음 발생 원인. 자, 베인 펌프는 역시 구조가 간단합니다. 회전 펌프이며 간단한 구조로 경량이고 유지 관리가 쉬우며 수명이 긴 것이 베인 펌프입니다. 자, 베인 펌프 구조 간단하고 경량이며 유지 관리가 쉽고 수명이 길다. 베인 펌프. 자, 플런저 피스톤형 펌프는 피스톤 펌프로 구조가 복잡하고 비쌉니다. 흡입 능력이 나쁩니다. 자, 기어 펌프와 이 플런저 펌프를 비교해서 시험에 나오겠죠. 피스톤 펌프로 구조가 복잡하고 비싸다. 그리고 흡입 능력은 나쁘다. 그게 바로 플런저 펌프입니다. 플런저 피스톤형 펌프는 최고압 토출이 가능하고 가변 용량 토출이 가능합니다. 최고압 토출, 가변 용량 토출이 가능하고 고압 대출력이며 수명이 길다. 피스톤 플런저 펌프입니다. 펌프 용량은 바로 토출량으로 표시합니다. 펌프 용량은 토출량으로 표시한다. 로타리 펌프라고도 하고 안쪽 내외 로터 2개 있고 바깥쪽 하우징으로 로터 2개, 바깥쪽 하우징으로 구성된 펌프는 trochoid 펌프. Trochoid 펌프는 로타리 펌프라고도 하고 안쪽 내외 로터 2개, 바깥쪽 하우징으로 구성된 trochoid 펌프. 자, accumulator, 축압기죠. Accumulator는 유압 에너지를 저장하고 충격 흡수 기능을 합니다. Accumulator 축압기의 대표적인 기능은 유압 에너지를 저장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기능이다. 자, 이 accumulator의 bladder형은 내부에 질소가스를 충전한다. Bladder형은 질소가스 충전한다. 질소가스 충전하는 것은 bladder형 accumulator입니다. 자, 오일, 유압유 오일 탱크는 구성품이 뭐죠? 플스 주면 baffle이지. 유압 오일 탱크 놀이 한번 할까? 플스 주면 baffle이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드레인 플러그, 그리고 strainer, 주입구 캡, 유명계, 자, 그리고 baffle plate입니다. 자, 드레인 플러그는 탱크 내 오일을 전부 배출할 때 드레인 플러그를 사용합니다. 드레인 플러그를 오일 탱크 내 오일 전부 배출 시에 사용한다. 그리고 strainer는 자, 여과기죠. 흡입구에 설치하여 불순물을 제거하는 필터입니다. 불순물을 여과하는 strainer, 그리고 주입구 캡, 그리고 유명계는 적정 오일량을 나타내는 유명계, 그리고 주입구에 있는 주입구 캡, 마개, 그리고 baffle plate, 칸막이입니다. Baffle은 칸막이로 기포분리 제거 기능을 하는 baffle plate. 자, 유압 탱크의 기능은 자, 요런 구성품들이 하는 역할들을 다 망라한 거죠. 필요 유량 확보, 자, 방열, 자, baffle이 방열하고 온도 유지도 합니다. 방열, 격판의 방열, 온도 유지 역할, 그리고 불순물 혼입 방지, 자, strainer가겠죠. 그리고 기포 분리 제거는 baffle plate, 자, 기포 분리 제거.
자, 배관 이음으로는 호이스트형 유압호스 연결부에 쓰이는 것은 union joint. 호이스트형 유압호스 연결부에 쓰이는 것은 union joint. 호이스트형 유압호스 연결부에 쓰이는 배관 이음은 union joint. 자, 유압호스 중에서 가장 큰 압력에 견디는 것은 나선 wire braid, 나선 와이어 braid, 나선 와이어 braid가 유압호스 중에서 가장 큰 압력에 견딥니다. 유압장치의 수명 연장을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오일 필터를 점검 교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유압장치의 수명 연장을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이 오일 필터를 점검 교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일 필터가 막히면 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해요. 오일 필터가 막히는 것이 문제를 발생시켜서 수명을 짧게 하는 주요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자, oil seal. Oil seal은 유압계통의 누출을 방지하는 seal입니다. Oil seal. 수리할 때마다 교환하는 소모품이에요. 그래서 오일 누출 시에 가장 먼저 확인 점검하는 oil seal. 수리할 때마다 교환하는 소모품이다. 자, dust seal은 먼지를 꽉 막아주죠. Dust seal. 자, 유압 실린더 내로 먼지나 오염물질이 혼입되어 있는 것을 방지하는, 자, 이름에 있네요. Dust, 먼지 seal. 자, 유압 회로는 유압 기기를 서로 연결하는 오일의 길. 자, 복잡하기 때문에 유로가 복잡할 때 도면으로 표시하는데 이 도면을 바로 유압 회로라고 합니다. 자, 유압 회로의 종류에는 압력 제어 회로, 속도 제어 회로, 무부하 회로, unload 회로 이렇게 있습니다. 압력 제어 회로, 속도 제어 회로, 무부하 회로, unload 회로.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압력 제어 회로에는 relief valve로 알맞은 압력을 제어합니다. 알맞은 압력을 제어하는 것은 relief valve, 압력 제어 회로입니다. 속도 제어 회로는 유압 모터 실린더의 속도를 뭘로 조정하나? 유량으로 제어합니다. 유량 속도, 유량 속도, 유량으로 속도를 제어합니다. 자, 어떤 게 있냐? 바로 meter in, meter out, 그리고 bleed off. 자, meter in 속도 제어 회로 중에 meter in 회로는 액추에이터 입구 쪽의 관로에 유량 제어 밸브로 속도를 제어합니다. 자, meter out은 액추에이터 출구 쪽 관로에 회로를 설치해서 실린더에서 유출되는 유량으로 속도를 제어하는 것이 meter out. Out이니까 출구, meter in이니까 입구. 자, bleed off. Bleed off는 자, 실린더 입구 분기회로에 유량 제어 밸브를 설치해서 불필요한 유압유를 배출하면서 작동 효율을 증진시킵니다. 불필요한 유압유를 배출해서 작동 효율을 증진시키는 bleed off. 피를 뽑아내는 거, 배출한다고 돼 있죠? 불필요한 자, 유압유를 뽑아냅니다. 배출로 작동 효율을 증진시킨다. Bleed off. 속도 제어 회로입니다. 무부하 회로, unload 회로는 작업 중 유량이 필요치 않게 되었을 때 오일을 저압으로 탱크에 귀환, 요 말이 중요합니다. 탱크에 귀환시켜 펌프를 무부하시키는, 펌프를 무부하 상태로 만드는 회로가 바로 무부하 회로, unload 회로입니다. Unload 회로는 탱크에 귀환시켜 펌프를 무부하시키는 회로다. 자, 유압 회로에 압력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유량, 점도, 관로 직경. 자, 이런 거에 되겠습니다. 유압 회로 압력에 영향을 주는 것은 유량, 점도, 관로 직경. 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하나 해가지고 문제로 나오겠죠. 자, 유압회로의 압력 점검 위치는 펌프와 컨트롤 밸브 사이다. 펌프와 컨트롤 밸브 사이에 압력을 점검한다. 유압회로의 압력 점검은 펌 con 사이다. 펌 con 사이, 펌프와 컨트롤 밸브 사이.
유압 회로 내 소음의 원인은 무엇인가? 회로 내 공기 혼입, 그리고 chattering, 자, 수다 떨기 현상, chattering 현상, 그리고 cavitation 현상, 자, 공기 혼입 현상, cavitation 공동 현상, 그리고 chattering 현상, 회로 내 공기 혼입. 자, 이런 것이 바로 소음의 원인이 됩니다. 유압회로의 잔압을 설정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작동 지연을 방지합니다. 작동 지연을 방지해서 다음 동작을 지연 없이 하기 위해서 잔압을 유지시킵니다. 그래서 작동 지연 방지, 그리고 공기 혼입 오일 누설 방지하기 위해서 잔압을 설정한다. 작동 지연 방지, 공기 혼입 오일 누설 방지를 위해서 잔압을 설정한다. 자, 서지압이 무엇이냐? 유압회로 내 과도하게 발생하는 이상 압력의 최대값입니다. 서지압이 뭐냐 물으면 유압회로 내 과도하게 발생하는 이상 압력의 최대값, 그것이 바로 서지압입니다. 차동 회로에 설치한 유압기기에서 속도가 나지 않는 원인은 바로 압력 손실이 있을 때, 유압회로 내 압력 손실이 있을 때, 자, 차동 회로에 설치한 유압기기에서 속도가 나지 않는다. 속도 나지 않는 건 압력 손실이 있을 때다. 자, 유압장치에 사용되는 밸브는 경유로 세척합니다. 경유로 세척합니다. 유압장치의 밸브 세척은 경유로 세척한다. 자, 밸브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꼭 문제가 한두 문제씩 출제되는 압력 제어 밸브, 그리고 방향 제어 밸브, 그리고 유량 제어 밸브. 자, 요 세 가지에 대해서 밸브 종류 그리고 기능 잘 연결시켜 봅니다. 자, 압력 제어 밸브부터 봅니다. 펌프와 방향 전환 밸브 사이에서 유압을 일정하게 조절하여 이일의 크기, 이게 중요합니다. 이일의 크기를 결정하는 밸브는 압력 제어 밸브. 자, 어떻게 외우냐? 앞가릴릴 무시, 앞가릴릴 무시. 자, 앞가릴릴 무시 요 종류가 있습니다. 카운터 밸런스 밸브, reducing 감압 밸브, 릴리프 밸브, 무브와 unload 밸브, 시퀀스 밸브. 그래서 앞가릴릴 무시, 압력 제어 밸브입니다. 앞가릴릴 무시. 자, 유압회로의 최고 압력을 제한하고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밸브는 릴리프 밸브. 릴리프 밸브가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시키고 최고 압력을 제한하는 밸브입니다. 그리고 고압, 소용량, 저압, 대용량 펌프를 조합한 거, 그리고 작동 압력이 규정 이상 상승할 때 동력을 절감시킨다. 이게 중요합니다. 동력 절감 밸브는 무부하 밸브. 동력 절감 나왔다. 무부하 밸브. 두 개 이상 분기 회로에서 작동 순서를 제어하는 밸브는 시퀀스 밸브. 작동 순서를 제어하는 밸브는 시퀀스 밸브입니다. 실린더가 중력으로 제어 속도 이상으로 낙하하는 것을 방지하는 거. 낙하한다. 방지. 중심 잘 잡아라. 카운터 밸런스 밸브입니다. 낙하할 때 중심 잘 잡아라. 낙하하는 것을 방지하는 밸브, 카운터 밸런스 밸브. 그리고 입구 압력을 감압한다. 감압 밸브. 입구 압력을 감압하여 유압 실린더 출구 설정 압력으로 유지하는 밸브는 reducing 밸브. Reducing 감압 밸브입니다. Reducing 밸브. 자, 다음은 방향 제어 밸브인데요. 방향 제어 밸브의 종류에는 방체감 쓰셔. 방향 제어 밸브는 액추에이터의 운동 방향을 제어하기 위해서 유체에 흐르는 방향을 제어하는 밸브입니다. 자, 종류에는 방체감 쓰셔. 방체감 쓰셔. 체크 밸브, 감속 밸브, 스풀 밸브, 셔틀 밸브. 자, 한 개씩 볼까요? 역류 방지, 잔압 유지, 역류 방지, 잔압 유지 나왔다. 체크 밸브입니다. 역류 방지하고 잔압을 유지하는 방향 제어 밸브는 체크 밸브. 회로 내 유체의 흐름 방향을 변환, 방향 변환 시키는 밸브는 셔틀 밸브. 셔틀 밸브는 방향 변환 밸브입니다. 자, 요게 지금 이렇게 손을 펴서 딱 막아서 체크한다. 그게 바로 체크 밸브인데 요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네요. 자, 외부에 여러 개 홈 파여 있고 원통형 슬리브가 내접하고 유로를 개폐할 수 있다. 스풀 밸브입니다. 자, 외부에 여러 개 홈 파여 있고 원통형 슬리브가 내접하고 유로를 개폐하는 스풀 밸브입니다.
자, 유량 제어 밸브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유량 제어 밸브는 유압 장치에서 작동 속도가 바로 양을 제어해서 속도를 바꾼다고 그랬죠. 그래서 유량을 제어해서 작동 속도를 바꿔주는 밸브가 바로 유량 제어 밸브입니다. 종류에는 U-stop only분, U-stop only분. 자, 잘 안 외워질 것 같지만 외워집니다. 자, 자꾸 들어서 외우십시오. U-stop only분, U-stop only분. 스로틀 밸브, 압력 보상 밸브, 온도 압력 보상 밸브, 분류 밸브, 니들 밸브가 있습니다. U-stop only분. 자, 스로틀 밸브, 압력 보상 밸브, 온도 압력 보상 밸브, 니들 밸브, 분류 밸브 하나씩 볼까요? 자, 오일 통과 관로를 줄여 오일 양을 조절한다. 자, 목구멍 관로를 줄여서 오일 양을 조절하는 스로틀 밸브. 스로틀 밸브는 관로를 줄여 오일량 조절합니다. 자, 부하 변동이 있어도 스로틀 전후의 압력차를 일정하게 유지한다. 압력 보상 밸브입니다. 압력차를 일정하게 유지한다. 압력 보상 밸브. 자, 오일의 점도가 변하면은 일정량을 보낼 수 없습니다. 이 점도는 온도에 예민하죠. 그래서 온도에 따른 점도 변화를 줄이는 밸브가 온도 압력 보상 밸브, 온도 압력 보상 밸브. 자, 그게 바로 온도에 따른 점도 변화 줄이는 밸브, 온도 압력 보상 밸브. 그리고 유량을 제어하고 분배하는 밸브, 분류 밸브. 아, 분배하는 밸브, 분류 밸브. 유량 제어하고 분배하는 밸브, 분류 밸브. 그리고 내경이 작은 파이프, 미세한 유량을 조정한다. 바늘같이 미세하다. 내경이 바늘같이 작다. 니들 밸브, 니들 밸브, 내경 작은 파이프, 미세한 유량 조절, 니들 밸브. 자, 마지막으로 시험에 잘 나오는 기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 다이아몬드가 밑에, 다이아몬드 통에 밑에 좀 뭔가 찌꺼기가 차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배출하는 느낌. 자, 약간 차 있는 거 배출한다. 드레인 배출기입니다. 그리고 동그란 거, 그냥 원 그려져 있으면 에너지 변환기고, 자, 체중계처럼 생긴 화살표 있는 거 유압 압력계입니다. 유압 압력계. 그리고 요 지금 대야처럼, 세숫대야처럼 돼 있는 게 오일 탱크, 오일 탱크, 세숫대야, 오일 탱크, 오일 탱크. 그리고 필터는, 자, 필터는 점선으로 쪽쪽쪽쪽쪽 점 있죠? 아, 양쪽으로 이어지는 데다가, 자, 다이아몬드를 박아놓고 중간에 점선을 해놨다. 필터입니다. 그리고 유압 동력원은 바늘 같은 거, 압정 모양의, 앞핀 모양의 유압 동력원. 그리고 M 그려져 있다. 전동기입니다. 모터, 전동기, M 그려져 있는 거, 전동기. 그리고 hot bar, hot bar는 accumulator, hot bar는 accumulator. 그리고 단동 솔레노이드, 단동 솔레노이드. 자, 사각형의 한쪽이 튀어나와 있죠? 단동 솔레노이드. 사각형의 점선 옆으로 쪽쪽쪽 연결돼 있다. 직접 파일럿 조작입니다. 직접 파일럿 조작은 점선, 사각형에 점선 붙어 있는 것. 그리고 버튼, 사각형의 버튼식으로 쭉 나와 있는 게 기계 조작 누름 방식입니다. 기계 조작 누름 방식은, 자, 사각형으로 쭉 삐져나와 있다. 그리고 인력 조작 레버가 달려 있다. 사각형에 레버 달려 있다. 인력 조작 레버. 그 다음에 요동형 액추에이터, 유기 액추에이터. 자, 유압이 이렇게 화살표 두 개, 화살표 두 개 방향으로 들어와서, 자, 기계 에너지로 변한다. 이렇게, 자, 생각하시면 되겠고, 압력 스위치는 사각형 내에 스위치 있다. 스위치 있다. 압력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플런저는 피스톤이죠. 피스톤형으로, 플런저형 기계 조작 누름 방식하고 비슷하지만 요 피스톤 요 대가, 로드가 아주 작습니다. 그리고 M 모양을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해놓은 게 스프링식 제어입니다. 스프링식 제어는 M 모양을 비스듬히 적어놓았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공기 유압 변환기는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가고 나가고가 있고, 사각형 중간에, 자, 두 줄이 있습니다. 사각형 두 줄에 두 줄이 있고 들어가고 나가고 화살표 모양 비슷하게 돼 있다. 그 다음에, 자, 대각선 화살표는 가변형을 의미합니다. 대각선 화살표는 가변형을 의미해서 그냥 유압 펌프인데 거기에다가 대각선 화살표, 가변 용량형 유압 펌프, 그 다음에 교축 밸브에도 세 줄의 교축 밸브에도 대각선 모양의 화살표다. 그러면 가변 교축 밸브. 자, 다 알아봤고요. 다음에 밸브를 알아보겠습니다. 밸브. 사각형의 두 줄 점선, 사각형 안에 두 줄 점선이 밸브입니다. 자, 릴리프 밸브는 자, 신발 신고 있는데 밑에 신발 신고 있죠. 한짝 신발 신고 있는데 점선이 돌아갔다가 위로 들어옵니다. 자, 점선이 돌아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면 릴리프 밸브입니다. 무부하 밸브는 자, 점선이 나갔다가 돌아오지 않아요. 무부하 밸브는 자, 아유, 자유의 몸이 됐는데 돌아오지 않는다. 무부하, 부하가 없어. 자, 무부하 밸브. 시퀀스 밸브는 자, 신발 두 짝 신고 있는 거 시퀀스 밸브. 신발 두 짝, 시퀀스 밸브 순서, 작동 순서를 조절하는 시퀀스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 손을 벌려 막은 다음 체크한다. 자, 체크 밸브고요. 그 다음에 스톱 밸브는 자, 빨래를 쥐어 짜는 모양이죠. 스톱. 자, 쥐어 짜서 스톱된 모양입니다. 중간에 쫙 쥐어 짰다. 스톱 밸브. 다 외워졌죠? 자, 실린더 기호 종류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자, 단동 실린더는 자, 위에 뿔이 하나, 뿔이 하나는 단동 실린더입니다. 단동 실린더 위에 뿔이 하나. 자, 그래서 뿔이 하나인 건 단동, 뿔이 위에 하나 난 건 단동입니다. 밑에 뿔이 두 개 난 건 복동, 뿔이 두 개 난 건 복동. 그래서 단동이고, 로드는 자, 피스톤 로드가 이거 한쪽만 있으면 편 로드, 그리고 양쪽 다 튀어나와 있으면 양 로드입니다. 그래서 자, 요거는 단동식 편 로드, 그리고 단동식 양 로드. 자, 위에 뿔 두 개 복동식, 그리고 튀어나와 있는 로드가 하나다 그러면 복동식 편 로드, 뿔 두 개의 양쪽으로 튀어나온 로드가 있다 그러면 복동식 양 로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합격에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파이팅 혼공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